미술을 배워왔던 것들이 타투를 배우는데 되게 악영향으로 작용이 되었었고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우선은 저희가 여기가 현장 작업으로 봐서는 아마 눈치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래도 직접 자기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저는 꽃을 주로 그리는 보태니컬 타투이스트 한지입니다.
네. 현재 타투이스트로 활동하신 지는 어느 정도 되셨어요?
뭐 수강하고 공부하고 이런 기간을 제외하고 봤을 때 6, 7년 차 정도 됐습니다.
저는 이제 만나 뵙기 전에 그 타투이스트 네이밍 그것만 봤을 땐 여성분이신 줄 알았거든요.
네네. 아,
이름하고 그 다음에 실제로 인스타에서 올리시는 그런 디자인들 보면 되게 섬세하거나 꽃, 정말 말 그대로 꽃, 자연 이런 걸 많이 그리시잖아요.
네네. 네.
그래서 사실 약간 여성분이신 줄 알았었어요.
네.
일단은 왜 이렇게 네이밍이 한지라는 타투이스트명을 갖게 되신 뭐 계기가 있으실까요?
저희 부모님이 일단 되게 많이 바쁘셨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할머니 손에서 많이 자랐는데 저희 할머니가 지금 한지로 조화를 만드세요. 그래서 할머니 손에 컸는데 그렇게 저희 집 가든 그 정원에서 꽃을 또 가꾸시거든요.
아,
그래서 할머님, 예, 그렇게 관련돼서 그리고 또 나중에 해외에서 이제 타투 대회 같이 이제 타투 컨벤션이라고 하거든요.
영향을. 네네.
이렇게 세계 각국에서 개최하는 그런 컨벤션 같은 데 나가서 한지가 말 그대로 Korean Traditional Paper, 그러니까 전통 종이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뭔가 한지가 뭐야 하면은 이제 설명하면서 한국을 알릴 수 있는 그런 좋은 계기도 될 것 같고, 예, 그렇게 한지라는 이름으로 지우게 되었습니다.
어. 저는 실제 본명과 조금 연관이 있을 줄 알았는데 되게 의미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다들 그렇게 생각.
안 그래도 타투 그 인스타 계정에 보면 이렇게 대한민국 국기나 이런 그림도 막 작업하시는 걸 제가 봤거든요.
네,
근데 사실 이게 지금이야 어느 정도 좀 사람들한테 인식이 많이 바뀌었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사실 타투이스트라고 하면 굉장히 아까 왜 저희가 막 인터뷰 전에도 막 이런저런 약간 편견을 <laughs> 해서 막 여쭤봤었잖아요.
네네, 네네.
그래도 아직까지는 더러 이거를 조금 안 좋게 보는 시각을 갖고 계신 분들이 더러 계실 것 같아요.
그렇죠.
예, 혹시 언제 직접 이 타투를 접하게 되시고 이쪽 직업을 하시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셨어요?
일단 타투를 안 거는 제가 중학교 때 되게 중학교 친구들 중에 되게 질적으로 그렇게 좋지 않았던 친구들이 몸에 문신 그때는 좀, 예,
그쵸. 그때는 이제 타투란 개념보다 문신이죠.
그쵸.
<laughs>
예, 친구들이 그렇게 많이 하고 다녔었는데 그때부터 저는 타투를 굉장히 싫어했었어요, 오히려.
아, 처음에는.
예. 그리고 되게 그랬죠. 그리고 인식 자체도 그랬고 저희 집안이 되게 보수적이에요. 그리고 예, 가족들 그 시선도 되게 안 좋았고 그래서 저는 타투를 되게 싫어했었는데 이제 저는 원래 5살 때부터 그림을 계속 그려왔어요.
음,
그래서 미대 입시까지 준비하다가 중간에 꿈을 포기하긴 했는데 그랬다가 그렇게 대학교를 가고 대학교 가서 군대를 갔는데 거기서 이제 한 선임의 심심치 않은 그런 이야기에 타투이스트 한번 해보는 거 어때?
어,
라는 그런 가벼운 질문에 한번 생각을 좀 진지하게 하게 됐어요. 그래서 솔직히 제가 타투는 알고 있었는데 그걸 해주는 사람에 대해서는 진지하게 생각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
음,
그래서 군대에서 전역할 때까지 독학 2년 정도 했는데 독학으로 배우는데도 한계를 느껴서 그래서 지금 여기 말고 제가 커왔던 그쪽 샵에서 수강 문의를 드리고 거기서 수강 1년 하고 그렇게 시작하게 됐습니다.
음. 정식으로 데뷔를 하셨다고 봐야겠네요.
네.
이게 저도 안 그래도 타투이스트 되는 법을 검색해보니까 약간 되게 최근에 이런 배울 수 있는 학원들도 많이 생겨나고 있고, 약간 배우는 방법이 두 갈래 길이라고 보이더라고요.
네네.
학원에서 이제 정식으로 수강 코스를 밟던지 아니면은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정식 샵에서 수강생처럼 배우면서 어느 정도 경력을 쌓던지. 근데 요거에 대해서 되게 어느 길로 가는지 뭐 이게 맞냐 저게 맞냐 약간 논란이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실제로 어떠셨어요?
개인적으로 저 같은 경우에는 수강생으로 커왔다고 해도 일단 제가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그런 기준도 있지만 일단 타투 자체가 지금 우리나라에서 되게 미용 쪽 목적을 두느냐 아니면 진짜 예술적 목적으로 두느냐 뭐 이런 되게 저도 말하기 되게 어려운 그런 분야 쪽으로 나뉘는데요.
음.
보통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아카데미에서 배우는 거랑 그리고 샵 자체적으로 수강생 또는 문화생으로 들어가서 배우는 게 있는데 보통 아카데미 같은 경우에서는 진짜 그 머신에 대한 그러니까 타투 기술력에 대한 부분을 가르치는 반면에 타투 만약에 수강생으로 들어가서 내가 근데 무슨 그림을 그릴지는 거기 가르치는 사람도 모르는 게 당연하거든요.
음,
가르치면서 이 친구가 어떻게 될지 솔직히 말해서 이거는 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개인적으로 저는 아카데미나 이런 학원보다는 샵 수강생으로 들어가시는 게 더 좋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실무적인 경험도 훨씬 더 경험도 되게 좋게 되고요.
음,
그리고 어떠한 디자인적인 부분에 대해서 가르침도 애시당초 제가 수강을 문의하기 전에 그분 그림체를 보면서 아, 이분한테 맡기고 싶겠다 이런 선택 권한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아, 음,
보통 그리고 아카데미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미용 개념 또는 비즈니스적 이런 부분이 강하신 분들이 많이들 가르치시는 걸로 아는데 이게 틀렸을 수도 있어요.
음,
그렇지만 제가 경험하기로는 대체로 그렇거든요.
음,
그래서 일단 제 입장은 아카데미보다는 샵 수강생 또는 문화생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타투이스트님께서 여기 이렇게 작업하신 그림들을 되게 봤는데 사실 보자마자 와, 예쁘다. 진짜 그림 잘 그리신다라는 생각이 딱 첫 번째가 먼저 들었거든요.
네.
근데 이게 미술 쪽을 먼저 일단은 어릴 때부터 그림을 좋아하셨으니까 워낙 드로잉에 대한 거를 좋아하셔서 자주 이렇게 그리셨을 것 같아요.
네네.
근데 이게 드로잉 실력이야 뭐 연습을 하다 보면 늘 거라는 전제하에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자기의 색깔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아무래도 아티스트 계열이라고 구분을 지으면.
네네. 네.
근데 이제 한지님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기본적인 주를 이루는 작품이 꽃, 나비, 요런 약간 조금 자연하고 어우러지는 듯한 느낌을 많이 받는데 처음 하시는 분들의 경우 되게 자기의 색깔을 찾는 게 쉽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을 좀 해요.
물론이죠.
네, 그럴 때 어떤 식으로 조금 방향성을 잡고 가는 게 좀 좋은가요?
저 같은 경우는 일단 미술을 배워왔던 것들이 타투를 배우는데 되게 악영향으로 작용이 되었었고요.
아, 오히려요?
예. 뭐든지 다 타투 디자인스럽지가 않고 다 현대미술 막 소묘 이런 식으로 그려버리니까.
그냥 그림, 아,
근데 그래도 제가 배워왔던 것 중에 이제 정물 수채화 이쪽 계열을 타투에다가 접목시키면 어떨까라고 해서 생각해내서 고안한 게 이제 지금 제 느낌 그림이고, 물론 제 그림에 영향을 준 선대 타투이스트도 있어요.
음, 음,
뭐 그렇지만 이런 경우도 있고, 그래피티나 다른 이제 미술 분야 쪽에서 건너오신 분들도 많고, 애니 쪽이나 뭐 일러스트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기만의 그림체나 또는 색감이 담겨 있는 채로 시작을 하니까 그분들은 금방 잡아가는 반면에, 저 같은 경우에는 뭐 그런 그림체나 색감 가질 수도 있었지만은 저는 없었고, 이거는 사람마다 케바케인 것 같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 이제 계속 그려가면서 이제 타투에도 예, 노래처럼 막 락, 뭐 발라드, 뭐 R&B 이렇게 있듯이 타투에도 장르가 뭐 스쿨 뭐 해가지고 뭐 재패니즈, 뭐 블랙워크 되게 다양한데 저도 그 다양한 장르들을 다 건들면서 공부해봤지만은 점점 이제 제가 잘할 수 있는 것과 좋아할 수 있는 것 둘 다 캐치하려다 보니까 지금 제 그림이 탄생이 됐던 것 같습니다.
되게 장르가 많잖아요. 그쵸. 그러면 정말로 다양하게 경험을 통해서 지금 자리를 잡으셨다라고 봐야겠네요.
네, 시행착오도 그만큼 많았고 아무리 수강생이어도 스승된 입장에서 가르치는 부분이 간과한 부분도 있을 거란 말이죠.
음.
그런 거는 이제 스스로 찾아야 될 때도 있기 때문에 되게 시행착오도 많았었어요.
음. 그 지금 시행착오 얘기를 하셔서 이제 그 다음 드리고 싶은 질문이 있는데 이게 어떤 직업이든 이제 처음 시작할 때 굉장히 서투른 부분들이 되게 많잖아요.
네네. 네.
그래서 처음에 어느 직군이나 비슷하겠지만 약간 내가 어느 정도 자신감이 붙었을 때 그 몇 년 차에 가장 많이들 실수하는 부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네.
네, 내 예상치 못해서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실수들 혹은 조금 연차가 적을 때 반드시 고려해야 되는 부분들 이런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말씀드린 대로 제가 말씀드렸던 시행착오라는 거는 그림에 대한 부분이었고, 근데 이제 피디님께서 말씀 주신 그런 시행착오는 이제 타투 작업 과정 또는 실무에서 그런 시행착오를 말씀하시는데, 그런 거 같은 경우 일단 제가 가르치는 수강생들은 셀프 타투라는 실기시험을 거치게 만들어요.
음, 음,
물론 제 주관 하에. 저도 전 샵에서 그렇게 커왔고요.
어,
그래서 어찌됐건 제 주관이기는 한데 그거를 합격한다고 제 기준에서 판단이 되면 그때부터는 이제 어느 정도 나중을 생각을 해서 뭐 실수를 했을 때 뭐 예, 레이저 시술비를 뭐 보상해 준다든지 만약에 실수를 했을 때 그런 경우나 이제 어느 정도 해결선이 가능한 정말 피치 못하게 그렇게 됐을 경우를 감안해서 사이즈는 좀 작게 먼저 시작하게 하고요.
보상? 아,
그리고 작업 들어가기 전에 제 감독하에 그래도 진행하고 그 일전에 일단 손님에게도 미리 공지를 띄워야겠죠.
음,
저 이제 수강생 된 입장에서 제가 이제 타투이스트로 승급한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 스승님과 같이 감독하에 제가 진행을 하는데 그만큼 가격선도 되게 저렴하지만 이런 부분에 대해서 동의를 하신다면 그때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라든지 이러한 어떠한 계약 사항이나 그런 거를 네, 진행할 수도 있고, 정 만약에 그런 식으로 실수를 했다.
아,
만약에 근데 손님 되게 다양한 유형이 있잖아요.
아, 그쵸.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되게 과민하신 분들은 아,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에 대해서 책임을 물어라.
음,
그런 경우 이제 스승인 저한테도 뭐 감독을 했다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 피해를 입을 수 있겠지만, 이제 어느 정도 성장을 해서 자기 스스로에 대해서 뭔가 실수를 했고 그 부분에 대해서 손님이 컴플레인을 걸었다?
음.
그럼 그거에 대해서 cover-up을 무상으로 보장을 해준다든지, 또는 리터치가 가능한지 손님한테 동의를 구하고 리터치로 이거를 살릴 수 있는데 괜찮겠습니까?
아,
근데 보통은 다 손님들께서는 오케이를 하지만 간혹가다 이제 타투가 우리나라에서 미치는 그런 법적 영향을 악용해서 그런 식으로 되게 금전적을 노리시는 손님들도 있어요.
음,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이제 뭐 합의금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피해 보상금이라든지 그런 거를 드려야겠죠.
아, 계시구나. 필요, 그거를,
레이저 시술 비용이나.
음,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자기 그림체가 있고 자기 뭐 타투 작업에 대한 실력 노하우가 있다. 그러면 라인이 어느 정도 비껴 나가더라도 그걸 명암으로 승화를 시켜서 어떠한 그림자나 어두운 부분 이런 식으로 커버가 되면은 그렇게 진행을 한다든지.
음,
저 역시도 항상 연습을 실전과 같이 실전을 연습과 같이 하는데, 간혹 가다가 정말 직선을 그려라, 뭐 세모, 동그라미 이런 틀이 있는 그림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제가 오래 했어도 그런 부분들을 할 때는 정말 긴장을 하기 마련인데요. 그럴 때는 정말 속도를 오히려 머신 속도를 낮춰서 천천히 작업을 한다든지 그런 노하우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음. 일단은 저희 1부에서는 간단하게 이제 작업적으로, 직업적으로 이제 준비를 하는 과정에 있는 친구들이 들었을 때 굉장히 도움이 될 법한 질문을 드렸다면, 2부에서는 방금 잠깐 언급하셨듯이 그게 되게 한국 경우 이 타투이스트란 직업이 굉장히 모호한 경계선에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것 때문에 겪을 수 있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일단 미성년자 친구들이